시작.
네, 안녕하세요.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 오늘 판매된 장비는 오케이 팔삼육 에이치엘알 혼다 이십사 마력 삼십육 인치 쌍발기입니다. 이 쌍발기는 이게 삼십육 인치 소형하고 사십육 인치 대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삼십육 인치 소형입니다. 이 쌍발기의 가장 좋은 특징은 유압으로 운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앉아서 보면 이쪽은 앞뒤고요. 이쪽은 전후 좌우가 다 됩니다. 운전할 때 이런 식으로 조금씩 운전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운전이 굉장히 편하고요. 이 유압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장고장, 고장률이 또 작습니다. 이 유압 시스템은 이태리제 시스템을 적용했고요. 가장 기본적인 유압 시스템이기 때문에 고장이 거의 없습니다. 엔진은 혼다 지엑스 육십이고요. 이 혼다 엔진의 뭐 명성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내구성도 좋고 이 출력도 높아서 엔진 자체로는 거의 최고의 엔진입니다. 이제 보통 외국의 알렌이나 바텔 유압 쌍발기를 보면은 이 날 세우는 것도 유압으로 작동이 되는데요. 이거는 수동입니다. 이제 수동이 좋은 점은 미세하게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유압은 단계별로 탁탁탁 올라가기 때문에 미세 조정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거는 사람이 돌려서 하기 때문에 미세하게 날을 세웠다가 줄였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좀 바뀐 점은 이 연료통이 플라스틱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물질이 생성이 되지 않고요. 물이나 그런 게 생기지 않습니다. 거의 반영구적으로 어디 뭐 구멍이 뚫리거나 그러지 않는 한 쓸 수 있습니다. 뭐 휘발유 같은 것도 그 쇠 같은 경우는 그 오래되면 녹이 슬고 그럴 수 있지만 이 플라스틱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고요. 이 라이트는 엘이디 라이트고요. 이쪽은 유압유통입니다. 이쪽에서 이제 그 유압 시스템을 작동하는 유압이 들어, 이 안에 들어있고요. 이 레벨 게이지를 빼서 보시면 이 유압유 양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 장비는 무게가 삼백 킬로그램인데요. 어, 요즘에 이제 그 중국산 유압 쌍발기가 인터넷 같은 데서 올라오는데 그 장비를 보면 무게가 뭐 사백 킬로그램가 넘더라고요. 이 쌍발기는 무게가 이렇게 사백 킬로그램가 넘게 되면 이 마감이 굉장히 두 시간, 한두 시간 늦어집니다. 예, 미장하시는 분들이 좀 싫어하겠죠. 이제 미장 작업을 하다가 한두 시간 더 늦게 이제 집에 가든지 퇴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얘는 삼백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가장 적당한 무게고요. 이 쌍발기 소형 중에서는 삼백 킬로그램 이상이 되면 조금 물때가 늦어집니다. 그래서 이 미장하시는 분들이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럼 먼저 시운전을 해보겠습니다. 이 쌍발기는 구조 자체가 단순해서요. 뭐 시운전은 이 초크 빼고 다시 원위치 한 다음에 지금 슬로우 상태입니다. 작업은 이런, 이런 상태에서 되고요. 이 쌍발기의 또 하나의 특징은 고가 낮아가지고 겨울철에 보양 작업을 한다거나 하면 이 다른 쌍발기는 고가 높아서 이렇게 사람한테 닿는데 이건 고가 낮아서 보양 작업하는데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 회전이 바텔이나 알렌 뭐 그런 쌍발기보다 더 빠르고요. 운전이 편하기 때문에 기존에 사가신 고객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작업성이 더 뛰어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삼천 회배를 바텔이나 알렌이 하루에 할 수 있다면 얘는 삼천오백 회배 저 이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 장비는 벨트가 한쪽에 엔진 이쪽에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마후라도 사이드에 달려 있기 때문에 이 센터에 엔진이 달려있는 쌍발기에 비해서 여름, 한여름 같은 경우 이 뜨거운 열기가 이쪽으로 퍼지기 때문에 별로 뜨겁지 않습니다. 또 벨트 교환이 쉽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원심 클러치가 적용이 돼서 벨트가 거의 나가지 않는데 혹시 나간다 해도 바로 이쪽에서 다른 걸 분해하지 않아도 벨트가 교환이 가능합니다.
뭐 여러가지 면에서 무게나 성능, 또 작업성을 보면 유압 쌍발기 중에서 가장 최고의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